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 윤지향입니다. 오늘도 파란 하늘이 빛나겠습니다. 하지만 공기는 점점 메말라가고 있는데요. 곳곳에 건조특보도 내려져 있는 만큼 불씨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영하 일 도, 광주 영상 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강한 추위는 내일 낮부터 점차 풀리겠습니다. 점심시간대 서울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하 일 도의 분포로 어제 같은 시간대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강원도에는 이색적인 겨울 풍경이 있습니다. 바로 추위 속에 명태를 말리는 황태덕장인데요. 오늘처럼 싸늘한 겨울날에는 따뜻하고 든든한 황태국만한 것이 없죠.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는 감자 황태국을 소개합니다. 겨울철 제일 가는 별미 중 하나로 꼽히는 황태. 황태는 명태를 말린 것인데요. 얼리고 녹는 것이 반복돼 더욱 쫄깃한 식감이 만들어집니다. 황태는 날이 추울수록 또 추운 날과 따뜻한 날 사이의 온도차가 클수록 더 쫄깃해지는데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고요. 영양가가 높아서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간을 보호해주는 메타우틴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한데요. 때문에 과음 후 숙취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점심은 감자 황태국으로 속을 따뜻하고 든든하게 채워보시는 것 어떠세요? 맛있는 날씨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